오늘의 첫 번째 온라인 스타트 경주 제십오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온라인 스타트 제십오 경주 한성근, 홍진수, 이지은, 강영길, 김도휘, 임건 선수가 출전했습니다. 초반 스타트, 초반 스타트는 이 번 홍진수, 이번에 홍진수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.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일 턴 마크 통과, 일 턴 마크 통과하면서 일 번 한성근과 이 번 홍진수, 그리고 뒤쪽에 삼 번과 오 번, 오 번과 삼 번의 삼 위권 접전, 이어서 육 번, 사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 일 번, 이 번, 그리고 뒤쪽에 삼 위권 치열한 접전 속에 이제 이 턴 마크, 이 턴 마크를 통과. 일 번, 이 번, 그리고 안쪽에 오 번, 바깥쪽에 삼 번, 삼 번과 오 번, 오 번과 삼 번에 여전히 접전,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집니다. 바깥쪽으로 삼 번의 이지은, 안쪽으로 오 번의 김도휘, 오 번의 김도휘 선수가 삼 번의 이지은 선수의 길목을 막아내고 있는 가운데 일 번과 이 번은 먼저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일 번과 이 번 뒤쪽에 오 번 김도휘, 오 번의 김도휘 선수가 삼 위권 자리를 잡아냅니다. 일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뒤쪽으로 삼 번, 육 번, 사 번 순입니다. 일 번의 한성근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뒤쪽으로 이 번, 그리고 오 번 김도휘 선수까지 일 번, 이 번, 오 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돌았습니다. 일 번의 한성근 선수, 일 번의 한성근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, 뒤쪽 이 번과 오 번, 삼 번, 육 번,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 번 결승선 통과한 제십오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